반갑습니다. 십일월 칠일 화요일 네, 저녁입니다. 네, 키울 인사 올립니다. 어, 날씨가 이제 제법 좀 쌀쌀해졌습니다. 어, 그런데 좀 포근하다 쌀쌀, 쌀쌀해지니까 좀 춥다라고 좀 느껴지지만은 또 이게 어, 십일월에 있어서의 늦가을 네, 하나의 어, 정상적인 날씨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어, 여섯 품목의 어, 심상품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명명품 네 개체, 무명품 두 개체. 네, 첫 번째 등재 상품은 네, 인기 중투호 사천왕입니다. 사천왕. 자, 전진 네 촉, 네, 뿌리 없는 한 촉이 있어서 네, 전진 세 촉. 자세한 사항은 네, 본 방송 본 참조해 주십시오. 배양 상태 깔끔하고 어, 종자 입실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일월화 네, 두 촉. 네, 자, 딱 흔히 벌어진 네, 아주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인기 홍화 삼홍, 네, 자, 구촉에서 또 신화받은 네, 이렇게 해서 두 촉 개체, 좀 희귀성이 있는 그런 명명품입니다. 네, 전면 삼반 소심, 네, 설광입니다. 설광. 네, 전진 세 촉 개체. 자, 끝으로 무명품 두 개체인데, 자, 지금 이 앞에 있는 진주산지 생강출, 네, 황산반, 네, 메인 상품입니다. 자, 방송 참조해 주시고요. 아주 어, 단단한 네, 후육의 엽성에 지금 또 한엽변으로 점차 돌아가고 만들어지는 그런 난초. 어, 무엇보다도 엽성이 네, 바닥바닥한 후육의 엽성에 황산반이 어, 깊게 또 선단에서 기부 쪽으로 먹어가는 그런 네, 좋은 종자입니다. 자, 끝으로 네, 무명 주금화 네, 대주를 네, 분주해서 분양드립니다. 자, 서성이 이렇게 굉장히 강한 난초인데 어, 지금 무화통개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 하통을 전혀 이렇게 씌우지 않아도 어, 아주 고운 주금색이 잘 들어오는 그런 개체. 네, 지금 화형은 현재 지금 네, 뭐 전혀 신경을 못 쓴 상태다 보니까 조금 일그러져 있지만은 자, 봉심이 딱 오므려져 있는 합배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무화통 개화이기 때문에 또 초심자도 어, 촉수가 늘어나서 꽃대가 올라오면 이렇게 예쁜 네, 주금화를 그냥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분주해서 뒤에 이렇게 어, 제가 지금 가, 가격을 본 방송을 보시면은 지금 책정해 놓았습니다. 자, 분주해서 키우시면서 자연스럽게 꽃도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뭐 내년에도 꽃을 달 수 있는 네, 그런 하나의 어, 현재 지금 자태를 가지고 있죠. 네. 이렇게 어, 전체 어, 여섯 품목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중투호 사천왕입니다. 자, 일찍이 일본 난계에 어, 우리 난초이지만 먼저 알려지고 아주 주목을 받기 시작한 난초, 또 지금 어, 우리 난계에 있어서도 어, 중투호에 있어서의 간판 스타격이죠. 자, 본 등재 상품은 건강한 네, 전진 네촉입니다. 자, 전진 네촉인데 어, 전진 일촉에서 어, 양 신화 받은 거예요. 자, 이 지금 보이는 이 볼펜, 이, 이 전진 일촉에서 양 신화를 받았는데 현재 이 오른쪽에 이 네입장짜리는 뿌리가 없네요. 그리고 야, 여기 모촉, 여기 전진촉에서 받은 신화까지는 뿌리가 세 촉은 있고요. 자, 그래서 촉수로는 지금 네, 전진 세 촉. 자, 그리고 이 지금 모촉의 길이가 어, 십이 점 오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어요. 이놈이요. 지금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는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입장들은요. 그리고 여기 지금 전진 쪽이 약간 밑달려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뿌리는 지금 전진 세 촉에는 뿌리가 있고 저쪽 위치 한쪽은 뿌리가 없습니다. 자, 감안하시고, 어, 제가 이따 뿌리 및 벌브 사진 또 보여드리겠는데 전체 뿌리 가닥수는 한 열 가닥, 열한 가닥 되고 생장점이 다 살아있는 건강한 난초입니다. 자, 참고로 지금 뭐 섣불리 분주하기는 뿌리 상태들이 조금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어서 그렇고, 이 신화촉, 지금 전진촉 뿌리가 조금 더 내린 다음에, 더 뻗은 다음에, 어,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분주를 하시더라도 그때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대신 가격은 좀 더 저렴하게 책정해서 어, 드리겠습니다. 자, 사천왕, 네, 전진, 네, 세쪽 개체. 자, 우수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네, 십이 점 오에 영 점 구, 전진 네, 팔에 영 점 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네, 사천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전진 네쪽 개체예요. 자, 전진 일 촉에서 양신화 받은 개체인데 보시다시피 맨 왼쪽의 전진에는 현재 뿌리 상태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네, 모촉 두 개의 뿌리와 함께 지금 새로운 전진촉, 약간 밑단촉의 뿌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전체 뿌리는 어, 그래서 세 촉이죠. 이제 세 촉은 뿌리가 있고 어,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있는 네, 뿌리로 열 가닥 정도 되어, 되어 보입니다. 열 가닥. 네. 자, 난초 상태는 뭐 괜찮고요. 이렇게 자마도 지금 모촉에 이렇게 달려가고 있고 포위 속에.
나중에 뿌리가 좀 더 성장하고 어, 그랬을 때는 이제 여기 전진촉은 따로 분주해서 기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밑구리 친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밑달렸기 때문에, 자, 밑구리 친 것하고 밑달린 것은 차원이 좀 다른 문제죠. 밑구리 친 것은 아예 갈고리 형태로 어, 이 호그라져 나오는 거지만, 자, 약간 밑달린 것은 본래의 벌브에서 살짝 더 밑에 있는 신하기 때문에 어, 따로 분주해 키워도 별 무리는 없습니다. 자, 아무튼 어, 촉수로는 네 촉, 뿌리 있는 촉으로는 지금 전진 세 촉, 전체 뿌리 가닥수는 한 열 가닥 되어 보이는, 네, 열한 가닥이네요. 한, 한 가닥 또, 또 뿌리 내리고 있네요. 새 뿌리가. 네. 자, 사천왕, 네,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두화소심, 네, 일호라입니다. 전남 진도산지로 국민난초 태극선을 명명하셨던 네, 송기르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 자, 두화소심에 있어서의 어, 정말 으뜸 존재라고 할 수 있는 일호라죠. 자, 올 봄 음, 함평 대한민국 명품난 대제전에서도 꽃 아홉 방울 달고 나온 일호라가 또 우수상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자, 본 등재 상품은 네, 중간 이 촉입니다. 자, 모촉은 조그만 게 지금 모촉입니다. 입장수 세 장, 그리고 전진은 지금 입장수 네 장, 배양 상태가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칠 호의 입장에 어, 전형적인 네, 두화변의 면모를 잘 보여주고 있네요. 자, 전진의 어, 길이가 팔 점 오에 잎폭이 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 자마 탱글하게 잘 달려가는 일호라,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일호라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건강한 네, 이촉 개체로, 자, 전체 뿌리 가닥수 이렇게 통통하고 건강한 네, 세 가닥, 생장점이 살아있는 세 가닥입니다. 자, 벌브의 위치도 좋고요. 어, 자, 지금 이 전진 쪽에는 이렇게 지금 자마가 어, 이렇게 지금 현재 잠자고 있네요. 이렇게 땡그랗게 잘 붙어가고 있습니다. 자, 모촉의 지금 어, 벌브 상태도 어, 좋습니다. 네, 모촉의 벌브 상태도 지금 현재 어, 뭐 포위를 까볼 수는 없고, 네, 입장이랑 봤을 때 건강한 네, 그런 벌브예요. 네. 자, 지금 자마가 또록하게 현재 잘 달려, 달려붙어 있죠. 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일호라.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홍화 네, 삼홍입니다.
자, 한국 춘란, 네, 홍학에 있어서의 또 간판 스타격이죠. 어, 색 발현이 어, 비교적 네, 쉬운 또 그런 개체로서 어, 또 이미 각종 대회 정평이 나 있는 네, 삼홍이 되겠습니다. 또 여배철에는 네, 소반으로서 또 이 출품되어서 어, 수상한 경력도 있는 삼홍. 자, 본 등재 상품은 구촉 일 촉화 전진 일 촉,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진 일 촉은 입장수가 네 장으로서 어, 지금 네, 전반적으로 건강하고 또 자마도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어요. 네, 구촉 벌브도 아주 탱글하고 전체 뿌리 여섯 가닥으로 좋습니다. 네, 전진 기준 길이는 십 점 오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는 네, 네 입장, 네, 삼홍 특유의 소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삼홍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모촉의 뿌리 어, 굵직한 네 가닥, 전진촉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긴 뿌리, 그리고 건강한 뿌리 두 가닥, 전체 여섯 가닥입니다. 자, 모촉의 벌브는 아주 탱글하고 어, 빵빵하니 좋습니다. 자, 전진촉, 네, 지금 양자마가 달려가고 있는 삼홍입니다. 자, 왼쪽에 지금 어, 자마가 이렇게 달려가고 있고, 오른쪽에도 자마가 지금 이렇게 부풀고 그래서 두 개가 지금 양자마가 달려가고 있죠. 네. 자, 인기 홍화 삼홍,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전면 삼반소심 설광입니다. 설광. 네, 꽃 사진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 아주 잎장 전반에 걸쳐서 어, 삼반소심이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러면서도 또 소심의 애까지 겸비한 어, 기대치가 높은 또 희소성 있는 네, 그런 네, 개체가 되겠습니다. 자, 잎장에도 어, 이렇게 삼반호와 함께 삼반 무늬가 어, 잘 들어있는 또 그런 개체예요. 네. 자, 현재 여기는 지금 삼반이 약하게 이렇게 들어있지만은, 네, 또 자, 전진 세초 개체로 네, 종자 입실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전면 삼반소심 설광입니다. 네, 전면 삼반소심 설광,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건강한 전진 세초 개체로, 자, 전체 뿌리 가닥수가 한 여섯 가닥 되어 보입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와 함께 긴 뿌리. 네, 자, 어, 전면 삼반소심으로서 기대치가 높은 품종이에요. 네, 우수 종자 추천드립니다.
이번 등재 상품은 경남 네, 진주산지로 생강출로 어, 배양되어 온 네, 황산반 개체. 자, 이 조그만 지금 맨 왼쪽에 있는 여기서부터 지금 점차 지금 발전해서 어, 하나, 둘, 셋, 넷, 전체 네 촉이 되었네요. 자, 엽성을 보시면은 네, 단단한 네, 후육의 엽성에 어, 산반 무늬가 굉장히 어, 지금 네, 농밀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어, 엽성이 어, 단단한 후육의 엽성이고 네, 산반 무늬가 아주 멋있게 잘 들어있는데, 또 중요한 게 이게 지금 점차 한엽으로 좀 돌아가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아주 종자성이 어, 좋은 그런 개체예요. 자, 점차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개체. 지금 여기도 지금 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죠. 더욱이 이제 이 작년촉인데 어, 굉장히 지금 음, 빠당빠당한 후육의 엽성에 어, 옆, 옆육이 지금 아주 단단한 후육질. 네. 그러면서 지금 이 신화쪽에도 지금 무늬가 훨씬 더 좀 잘 나와 있죠. 네. 자, 보시다시피 단단한 후육성, 그리고 어, 지금 배골도 깊고 어, 요 단단한 후육에 어, 지금 산반 무늬가 잎이 지금 이렇게 건들지만 예, 이렇게 한성기를 하는 네, 그런 후육성입니다. 자, 아주 지금 점차 한엽변으로 돌아가는 그런 성질의 난입니다. 여기도 지금 벌써 이 초상엽, 그렇죠. 예, 초상엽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네, 바가지면 녹아져서 어, 좋습니다. 자, 후육성이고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자, 산출 산반 개체, 네, 단단한 후육의 입장에 황산반 무늬가 자, 한엽변으로 점차 멋있게 돌아 나오는 개체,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신화 포함해서 네, 네촉 개체예요. 네, 오늘의 메인 상품입니다. 네, 길이는 십삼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네요. 신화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입니다. 네, 잎폭이 영 점 팔 정도 되어 보이고요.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산출 황산반. 네, 이번 육 번 등재 상품은 네, 자, 꽃 달린 무명주금화 네, 대주를 네, 분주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어, 배춧잎 서성으로 서성이 굉장히 노랗게 어, 강한 네, 그런 엽성을 보여주는 잎장이에요. 자, 무화통 개화로 이렇게 어, 화통을 처리하지 않아도 어, 아주 죽은 빛이 아주 곱게 이렇게 들어와서 뭐 좀 일찍 개화한 그런 개체인데 분주를 했습니다. 네. 소장가가 전혀 분주를 하지 않고 키워가지고 어, 아주 딱 뿌리들이 엉켜 있었는데 한참 걸렸네요. 네, 분주를 해서 자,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네, 전진 세촉, 네, 이 번도 전진 세촉, 네, 일 번, 이 번은 네, 가격이 각각 네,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 번은 네, 꽃 달린 삼 번 한 아홉 촉 되어 보입니다. 네, 아홉 촉. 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얘, 얘 같은 경우는 뭐 다음에도 바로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네, 다섯 촉입니다. 사 번은 다섯 촉. 네, 가격은 네, 삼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어, 측정을 해 보았습니다. 네. 네, 전진 세촉 주구마 일 번입니다. 네. 전진 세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 많고 어, 지금 벌브 상태도 괜찮습니다. 자, 눈으로 보시긴 이렇지만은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전진 세촉 무명 주구마 네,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전진 세촉 네, 뿌리 및 벌브 상태입니다. 자, 이 번입니다. 네, 주구마 삼 번입니다. 이렇게 강한 서성이 강한 난에서 어, 꽃을 지금 이렇게 무화통 개화로 아주 예쁜 네, 주금색이 잘 들어와 있는 네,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개체. 자, 통 처리를 전혀 하지 않은 자연 발색으로 이렇게 피운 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초심자들도 어, 또 촉수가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멋진 주구마를 볼 수 있는 그런 개체가 되겠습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한 아홉 촉 정도 되어 보입니다. 아홉 촉. 네, 삼 번입니다. 네, 꽃 달고 있는 네, 전진 아홉 촉 정도 되어 보입니다. 자, 뿌리 상태 여러 가닥으로 아주 많고요. 자, 전체적으로 네, 아주 지금 촉수도 많고 다음에도 바로 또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주구마 사 번 네, 전진 다섯 촉입니다. 네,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전진적으로 다섯 촉, 네, 뿌리 및 벌브 상태입니다. 다섯 촉짜리입니다. 네.
네, 이제 점차 밤이 좀 더 길고 또 깊어지는 시기가 되었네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편안하고 따뜻한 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네, 좋은 난초로 키울난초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